넓은 축구장과 붉은 벽돌의 시설은 도쿄 북쪽 사이타마현 가츠카베시, 한국말로 표현하면 빗물 펌프장이다. 그림 오른쪽의 사이타마현과 왼쪽의 도쿄 시내에 쏟아지는 폭우를 저장해 왼쪽의 에도강으로 흘러보내 태평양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한다. 다섯 개의 대형 탱크에 모아진 빗물은 일정 양이 되면 한 개당 일 초에 초등학교에 설치된 이십오 미터 수영장만큼의 빗물을 퍼서 에도강으로 내보내는데 총 네 대의 가스터빈 제트 엔진으로 구성되어 있다.
今いる場所はここ。で、目の前はここ、芝生になっ ているの はサッカーグラウンド。
지금 서 있는 장소는 이쪽으로 위에는 축구장이 있고
それがここ。で、右手に行くと、茶色い建物。これがさっき言ったとポンプがある場所ですね。
우측의 밤색 건물이 배수 펌프장이며
で、左手のこの建物、ちっちゃいコンクリートの建物で、あれが調和
왼쪽 입구는 제일 입갱, 즉 가장 큰 저장 탱크가 있는 곳이다. 우선 제일 입갱으로 들어가 보자.
は入り口になります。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ね。
はい。
そして、あ、そうです、そうですね。
우와.
先ほどいた調和水槽の入り口ですね。
음.
이곳에 빗물이 가득 차면 반대편 구멍, 견학하는 사람들이 있는 조압수조에 물이 모이고 그곳에서 터빈 펌프를 이용해 에도강으로 물을 내보낸다.
ここから入ってい きますね。
이번에는 조압수조로 들어가 보자.
견학 온 학생들이 서 있는 이곳은 물을 모으는 조압수조로 지하 이십이 미터에 위치해 있으며 길이 백칠십칠 미터, 폭 칠십팔 미터, 높이 십팔 미터. 한 개에 오백 톤인 오십구 개의 기둥은 거대한 신전을 연상케 해서 영화 배경지나 뮤직비디오 촬영지로 자주 등장한다. 기둥의 색이 변한 곳까지 빗물이 모이면 펌프를 가동하는데 연평균 구 회 정도. 빗물이 모이고 펌프가 가동하는 횟수는 연간 약 오 회 전후다.
えっと、この施設はですね、えー、関東の下流、関東平野の下流にある、えー、中川綾瀬川流域という流域の、えー、洪水被害をのために作られた施設です。中川綾瀬川流域は、えー、河川の勾配が緩いために、えー、地域に降った雨が、えー、川に流すことができないで、えー、床、家の床が水に浸しになったり、どうあの畑が水没したりとか、そういった浸水被害を受けている地域でした。えこの水害対策として、えー、の一つとして、えー、仮あの受ける側の河川の水を、えー、急激に下げて、で、えー、地域に降った雨を川に取り込むという、えー、システムを作るために、えー、この外郭放水路で、えー、近くにある大きな江戸川という川に、えー、流域の河川の水を強制的に排水するために作ったシス、あの施設になります。この施設は、えー、洪水で使っていないときは一般見学会としての場所として利用されています。コロナ禍になる前の時はいちねんかんにごまんよんせんにんほど来ていただいております。えー、テレビとか映画などですね、そういった撮影の場所としても、日本の映画だと飛んで埼玉とかですね、えー、などで使われていたり、あとはミュージックビデオの、あのシーンとして使われていたりとか。
혐오시설로 오해받을 수 있는 홍수 조절시설을 활용해 기본 기능은 물론 자연재해를 이겨내는 시설로 견학 프로그램을 만들어 손님을 유치하고 지역 레스토랑에서는 신전과 비슷한 이 시설을 메뉴화해 한적한 마을에 관광버스로 북적이는 모습에 관광자원과 홍수 대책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 같다.